여러분, 나일강은요, 애굽을 살리는 것처럼 보였지만 애굽을 지지하고 애굽을 번영을 가져다주고 애굽을 보호하는 사람으로, 보호하는 신으로 느껴졌지만 정작 진짜 하나님이 나타나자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여러분, 오히려 해가 될 뿐이죠. 오히려 악취를 풍길 뿐입니다. 피하고 싶은 존재로 전락했어요. 애굽을 보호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이제 모든 애굽 백성들로부터 외면받는 신세로 전락해버리고 말았어요. 누가? 이방 신, 나일강 신이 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사건을 보면서 우리가 그토록 믿고 있고 의지하고 있었던 나일강 신이 순식간에 죽음을 상징하는 피로 바뀌는 것을 보면서 애굽 사람들은 뭘 생각했을까요? 우리가 그토록 믿고 의지했던 신이 뭐였다? 죽었다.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럼 이제 점차 느끼게 될 겁니다. 아, 히브리 민족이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은 우리의 신을 뛰어넘는 분이구나. 그분은 어쩌면 여호와일지도 모르겠어. 이걸 깨닫게 하고 싶었던 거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나일강이요, 절대로 우리를 살리지 못합니다. 우리가 살리고 있는 것처럼, 우리를 살리게 하고 우리의 생명을 주는 것처럼 보이고 우리에게 풍요를 안겨다 주는 것처럼 보이는 그 나일강이요, 절대로 우리를 살리지 못합니다. 내 건강, 내 직장, 나의 재산, 내가 모든 것 가지고 있는 다른 여타 재화들도, 어쩌면 내가 가지고 있는 지혜들도, 내 관계들도 절대로 나를 살리지 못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이죠. 우리가 진짜로 의지해야 될 것은 나일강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